안녕하세요. 유튜브 돈되는 경매 티비를 운영 중인 부산 대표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명지국제신도시 핵심에서 만나는 대형 브랜드 아파트 경매기회 부산 강서구 명지동 더샵 명지퍼스트월드 이 단지 삼십사 에이 평형 이백삼 동 이십육 층 일 호입니다. 이번 물건은 명지국제신도시 내에서도 선호도가 매우 높은 단지로 시세가 육억 원을 넘나드는 곳으로 경매로 사억 원대에 나왔다고 하니 반드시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강서구 명지동 경매 더샵 명지퍼스트월드 이 단지 사건번호 이천이십오 타경 십만 천이백오십일 부산지방법원 서부산 삼 개에서 이천이십육 년 이월 삼일 화요일 이 차 경매 진행됩니다. 최초의 감정가 육억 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되어 이번 매각기일 경매 최저가 사억 이천칠십만 원 칠십 퍼센트로 시작됩니다. 입찰을 위해 준비하셔야 하는 보증금은 경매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사천이백칠만 원입니다. 명지더샵 아파트 삼십사 에이 평형 매물 시세 오억 칠천만 원부터 칠억 삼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으며 경매가 사억 이천칠십만 원으로 약 일억 오천만 원 저렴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백삼 동 이십육 층으로 유사한 이십칠 층 매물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이천이십 년 사용 승인 받은 단지로 내부 컨디션은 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거래 가능한 예상 시세는 보수적으로 육억 초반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동일 평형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육 층 오억 구천구백만 원, 십오 층 육억 천만 원. 각각 매매 실거래되었습니다. 전세 실거래가 비교시 매매가 대비 전세가 사천구백사십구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실거주 위주로 입찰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명지더샵 아파트 삼십사억 평형 이백삼 동 이십육 층, 방 세 개 욕실 두 개, 남동향 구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분까지 확인 시 관리비 미납 금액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산 강서구 명지신도시 아파트 매매를 알아보고 계신다면 경매가 주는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내 것으로 만들어 보시겠습니까? 더샵 명지퍼스트월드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갖춘 명품 아파트입니다. 단지 주변에는 음식점, 카페 등 외식을 즐길 수 있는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어 입주민들이 여가 시간을 보내기 적절하고 신마트, 스타필드시티 등 대형마트와 쇼핑 복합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단지 가까이서 장을 보거나 쇼핑을 즐기기 편리합니다. 또한 인근 정류장에는 사상구, 사하구, 강서구 등 부산시 일대를 오고 가는 노선의 급행버스가 배차하고 있어 대중교통을 이용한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남해바다를 잇는 서낙동강이 조성되어 있어 단지 주변의 쾌적함과 상쾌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설정한 근저당권 말소기준 권리입니다. 등기부상 이후에 근저당권, 가압류권 등 확인되나 낙찰 후 전부 소멸될 예정입니다. 현재 말소기준 권리보다 먼저 등기된 권리는 없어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명지더샵 아파트 법원 조사 당시 폐문으로 거주자 등을 만날 수 없어 점유 및 임대차 관계 등은 알 수 없었습니다. 본건 부동산 전입세대 확인서 및 외국인 체류 확인서 교부받은 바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으며 소유자 점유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대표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아무리 좋은 물건이라 해도 누구와 함께 준비하느냐에 따라 낙찰 가능성과 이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계속되는 불황에도 불구하고 부동산과 경매 투자로 수익을 올리는 사람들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남보다 한 발 앞서고 싶다면 경매 경험이 있거나 관심은 있지만 아직 진정한 경매의 맛을 보지 못했다면 전문가는 그 결과로 증명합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명지국제신도시의 성장성과 더샵 브랜드 가치를 가장 안정적인 삼십사 평형 고층 세대를 통해 경매로 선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 이상으로 부산 강서구 명지동 더샵 명지퍼스트월드 이 단지 삼십사 에이 평형 경매 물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